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엉뚱 축구 리뷰 이재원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어리그 28라운드 토트넘과 본머스의 경기를 리뷰해보도록 할 텐데요. 본머스의 테바니어가 42분에 골 집어넣었고, 에바니우송이 65분에 추가골을 집어넣었지만 파페 마티사르가 67분에 한 골 만회했고, 손흥민 선수가 PK 얻어내며 손흥민 선수가 직접 PK를 차며 85분에 동점골을 넣어 경기는 동점으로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바로 리뷰 스타트! 자, 그러면 경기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팀의 선발 라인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토트넘 4-3-3, 본머스는 4-2-3-1 포메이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토트넘입니다. 비카리오 골키퍼, 제드 스펜스, 케빈 단소, 크리스탄 로메로, 페드로 포로. 자, 로메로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하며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중원입니다. 파페사르, 이비스마, 로드리고 벤타쿠르입니다. 자, 그리고 최전방의 3명입니다. 오도베르, 솔랑케, 존슨입니다. 솔랑케 선수가 알크마르전 부상을 당한 것처럼 보였지만 극적으로 복귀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보면 손흥민, 메디슨, 판더벤, 이런 우도기 이런 선수들이 지금 다 토트넘 주축 선수들이잖아요. 자, 지금 다 벤치에서 시작을 했고요. 판더벤은 이번에 부상 복귀해서 벤치에 있는 게 그래도 이해한다고 싶어도 손흥민, 메디슨 이런 선수들이 왜 벤치에 앉는지 모르겠어요. 손흥민이나 메디슨이 들어오고 나서 토트넘의 공격 분위기가 맨날 바뀌거든요. 자, 지금 포스테코글루 감독 속은 아무도 몰라요, 지금. 자, 그리고 본머스의 포메이션 알려드리겠습니다. 케파 골키퍼, 쿡, 힐, 디나이센, 케르게츠, 크리스티 아담스, 테버니어, 클라이 로버트, 세메뇨, 에바니우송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경기 흐름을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과 동시에 본머스가 경기를 주도하면서 슈팅을 계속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코너킥도 많이 내줬던 토트넘이었는데요.
근데 토트넘이 한 6분, 8분쯤에는 반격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골망을 흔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팽팽한 공방전을 치러가던 두 팀, 그 와중 42분에 테버니어 선수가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비수마 선수가 경고를 받고 전반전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리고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베르발과 손흥민 선수를 투입을 한 토트넘이었습니다. 후반전에도 팽팽한 양상이 보이고 메디슨과 판더벤을 투입했습니다. 그러던 와중 51분에 저스틴 클라이버트가 골을 넣었습니다. 하지만 VAR 판독 후에 옵사이드로 판정이 되면서 아쉽게 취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65분에 에바닐송이 골문을 흔들며 추가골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었던 토트넘이 아니었죠. <clears throat> 파페사르가 아주 먼 거리에서 슛을 찼는데 아주 운이 좋게 파포스트 맞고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서 추격의 불씨를 살리지만 80분까지는 골을 만들지 못했거든요. 근데 손흥민 선수가 드리블 돌파하다 케파 선수가 손흥민에는 발을 걸었어요. 손으로. 그래서 이제 페널티킥을 선언을 했고 손흥민 선수가 그걸 파넨카로 성공을 시키면서 2대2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자, 치열한 공방전이었습니다. 자, 그럼 양팀의 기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 점유율은 61대 39%로 토트넘이 우위, 슈팅은 17대 12로 본머스가 우위, 유효 슈팅은 8대 4로 본머스가 우위, 패스 시도는 517대 331로 토트넘가 우위라는 등 이런 기록들만 봐도 치열한 공방전이었던 걸 알 수가 있는 기록입니다. 자, 사실상 예전이었으면 토트넘이 그래도 본머스를 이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이기겠지 이런 생각을 하는 팬들이 계셨을 텐데, 자, 지금 요즘의 토트넘 상황들을 보면 지금 본머스니까 이길 수 있겠지 이런 생각을 나게 만드는 토트넘이 아닙니다. 요즘엔 지금 알크마르 사람들이 모두 다 이기겠지, 16강 대진은 잘 됐다, 유로파리그는 일단 8강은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던 분이 많으실 텐데 저도 그렇고 역시 공은 둥근 겁니다. 자, 그리고 토트넘이 너무 경기력 저조하죠. 그 수비 라인이 높이 올렸는데 계속 그 뒷공간 침투당하고 그러면서 계속 골을 먹힙니다. 자, 아무래도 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전술을 왜 안 바꾸는지 모르겠어요. 이번 경기도 그 문제점이 제대로 나왔던 경기였습니다. 자, 토트넘의 앞날이 걱정이 되는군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겠습니다. 뿅!